찢었다. 대박사건. 정말 오래돼 보이는 미니카드를 발견했어요.
우리는 챔피언 세인트 드래곤 달려라 부메랑.
안녕하세요, 블록도사 꾸삐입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충청북도 청주인데요. 고려시대부터 청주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고 청주 흥덕사에서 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인 백운화상 초록불 조직 직 백운화상 초록불 조직 심 아유, 백운화상 초록불 조직 직지심체요절 배, 백운화상 초록불조 직지심체요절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오늘은 이천삼 년 설립된 청주 용성초등학교 근처에 위치한 문방구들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학교 근처엔 문방구 세 개가 있는데 먼저 은혜문구부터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오래돼 보이지 않는 아이템들이 저를 반겨줬어요. 유희왕 카드부터 중국산 블럭들도 많이 보였어요. 아니 여러분, 유희왕 카드 잘 아시는 분 계시나요? 가는 문방구마다 보이는데 레어한 건지 궁금하네요. 클래시 오브 클랜 블럭도 보이고 미니언즈도 보이네요.
귀여워. 몰티저스 아니야?
이 몰티저스 과자 대박입니다.
맞지?
꼭 먹어보세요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니 꽤 오래된 장난감들이 보였어요. 레고는 아니지만 세월의 흔적들이 잔뜩 묻어있는 추억의 장난감들인 것 같았어요. 델타 섀도우? 마법전사 유캔도 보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건담 데스사이드 제품도 보이네요. 무려 반다이 정품입니다. 이천 년도 초중반 정도에 나왔을 법한 아이템들이 많이 보였어요. 제가 구십일 년생이니 저 학생 때 나온 친구들인 것 같아요.
오래돼 보인 것 같은 문방구인 줄 알았지만 이천 년 초반, 초중반 정도에 생긴 그런 문방구 같았는데 딱히 없습니다. 그 옆에 개구쟁이를 한번 가보시죠. <laughs> 이런 것도 있어.
문방구에 갖다 놓을까?
귀여워. 마인크래프트도 있어. 여기도 뭐가 있는데?
어라, 방금 분명 손님이 나왔는데 사장님이 안 계셔서 밖에서 살짝 들여다보니 비교적 최근 장난감들이 보였어요. 백 원짜리 과자들도 잔뜩 보이고 블럭 장난감들도 많이 보였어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다음 문방구로 넘어가 보기로 결심했어요. 용성초등학교 후문 쪽엔 한아름 문구가 자리 잡고 있어요. 꽤 오래돼 보이는 간판과 뭐랄까 정감 가는 분위기가 저를 사로잡았어요. 가게로 들어서자 친절한 사장님께서 기쁘게 반겨주셨어요.
와, 진짜 이거 어렸, 어렸을 때 진짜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요즘 신비아파트가 대세인가요 여러분들?
<laughs> 대박이다.
유희왕 카드도 잔뜩 있지만 신비아파트 카드가 눈에 들어왔어요.
야, 이거 봐봐.
과학의 날 때 꼭 만들던 물로켓부터 건담 장난감들도 보였어요.
진짜 뭐가 많다. 와, 귀여워.
여자친구들을 위한 구체 관절 인형들도 귀엽게 전시되어 있었어요. 요즘 인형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저기 봐봐. 이거 봐봐. 와,
과학 시간에 필요한 교구들도 보이고 비비탄 장난감들도 보였어요.
저런 레레.
레고가 아니라 레레도 보이네요. 세상에 탑블레이드도 살짝 보였어요. 제 시절에는 탑블레이드였는데 뒤에 알파벳이 몇 번 붙더니 어느새 베이블레이드가 되어 있더라고요.
탑블레이드 배틀 게임 대박. 이거 와, 진짜 오래다.
시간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 생긴 블럭 장난감들이 여기저기 보였어요.
신기한 거 많아. 재밌어.
나노블럭처럼 생겼는데 이 작은 상자 안에 사백오십오 피스나 들어있다고 해요. 멋진 아이언맨이 아니라 스틸 워리어.
슈퍼 히어로.
찢었다. 대박사건. 정말 오래돼 보이는 미니카드를 발견했어요.
우리는 챔피언 세인트 드래곤 달려라 부메랑.
어린이은행에서 발권된 만원권도 보이네요.
만 원. <laughs> 귀여워.
메이플스토리 입체 금화 딱지, 세서미스트리트 가방도 보였어요.
여기도 있다. 이거 진짜 세서미 스트리트 귀여워.
팔천 원이었는데 하나 사올 걸 그랬나봐요. 연예인들 사진은 예나 지금이나 문방구에서 이템인가 보더라고요. 마마무와 아이즈원 사진도 보이네요. 문 쪽엔 인형 옷 입히기와 스티커들이 잔뜩 걸려 있었어요. 라떼는 말이야, 콩순이 이런 거 없었어. 그냥 눈망울 초롱초롱한 인형이면 올킬이었지. 헐, 이 디즈니 알파벳 스티커 아시는 분? 어렸을 때 냉장고에 붙여놨는데 최근까지도 저희 집 냉장고에 붙어 있었거든요. 중국 회사에서 나온 짝퉁 히어로들도 보였어요.
저런 거, 와. 저런 거 대박이다. 어벤져스 막 합체하나봐. 비행기가 몇 개야? 와, 진짜 많다.
헐, 대박. 이건 무슨 제품이죠? 어벤져스 비행기인가? 뭔가 아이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을 것 같은 비주얼이었어요.
나와라! 아, 나왔다, 나왔다. 이거 어릴 때 엄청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짜잔. 아, 진짜 이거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오늘은 청주 용성초등학교 근처를 둘러봤는데요. 이천 년도 초반부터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나온 장난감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던 멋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리뷰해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이 보였는데 그냥 두고 오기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제 장난감 도사 꾸삐로 바꿔야 되나? 여러분들의 추억의 장난감은 무엇이 있나요? 다음에 만나요. 굿바이.